나도 내가 치기가 안 되네.
왜요?
핸드폰 치우세요. 자, 우리는 수업을 심플하고 심플하게 해보도록 합시다. 문법.
아빠의
어법상 틀린 것을 고르시오. 골라봅시다. 첫 번째, A 맞아요? 틀려요?
맞아요.
Cannot help ing 문법이 온 거죠. Cannot help ing. 그래서 맞습니다. B 맞나요? 틀리나요? 맞나요? 틀리나요?
맞아요.
왜 맞아요?
The way.
B the way.
The way가 주어고 how 생략된 채 여기가 how 또는 that이 생략된 채 동사니까 the way가 단수니까 makes가 맞겠죠.
네.
그 다음에 C. C 맞나요? 틀리나요?
맞아요.
틀
왜 틀렸어요?
ing.
자, 구조가 어떻게 돼요? It 주어, is 동사, pleasant shade가 보어, of green, with lovely pattern of cloud의 cranes. 그리고
근데 저 뒤에 전치사 있잖아.
그 다음에 뭐예요? By the entire 뭐예요? Vase에 의해서. 그럼 왜 C가 틀렸나요? 대답해 보세요.
얘는 얘는 맞았진 줄
아이엔지
음.
알았죠.
얘는
아,
음. 뭐예요? 앞에서 이 cloud와 crane의 패턴이 꽃병을 피피가 되면요, 패턴이 꽃병에 의해서 둘러싸져 있는 거야. 패턴이 어떻게? 패턴이 꽃병을 둘러싸는 능동이 돼야죠. 이건 해석을 해봐야 돼요. Encircled 되면 패턴이 뒤에 와야 돼. 패턴에 의해서 vase가 앞으로 가야 돼. Vase가 vase가 적어 놓으세요. Vase가 encircled by 패턴이 돼요. 이것도 맞아요. 패턴에 의해서 둘러싸져 있는 게 vase죠. 꽃병은 패턴에 의해서 둘러싼다? 한 피피가 맞아요. 근데 여기서는 뭐예요? 꽃병이 앞에 오고 vase가 뒤에 오니까 둘, 꽃, 뭐예요? 패턴이 얘를 둘러싸고 있어야 되죠. Encircling이 돼야 됩니다. 답은 삼 번. 이건 디테일하고 어려운 문제예요. 디테일하게 알지 못하면 틀리는 문제입니다. 다음 D 뭐예요? Later 나중에 얘들이 double price를 제공했죠. 돈을 제공한 게 먼저예요. 먼저 그 꽃병에 지불한 거에 먼저예요. 처음에 먼저 지불을 한 뒤에 그거에 대해서 더블로 제안을 했겠죠. 그러니까 제안하다의 과거보다 한 단계 더 이전인 had 피피 너무 좋죠. 그렇게 되는 거예요.
Seeing은 seeing in in person 할 때 seeing이 주어로 쓰인 동명사죠. 그러니까 당연히 동명사는 단수 취급이죠. 이 맞습니다. 공부를 할 때 하나하나 다 할 줄 알아야 돼요. 이 번 갈게요. 윗줄에 밑줄 친 A가 뭐예요? A가 어디 있어요? 있어!
네.
저 C 밑에 있어요.
어, 감사해요. 네. <laughs> 죄송해요.
네.
네?
근데요, 저 이거를 안 풀었으니까 이거를 제가 풀고 나중에 영상을 보면 안 돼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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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된대요, 동기가. 자, 뭐예요? 네, 주어에 it을 세웠어. 음. it을 세우고, 그 다음에 일단 동사 seem이 와야겠죠. 근데 it은 단수니까 seems. 영작하는 법 알려드릴게요. 하면서 그냥 공부하세요. 자, 필기하면서 배우세요. 자, it seems. It seems 나온 다음에 that을 세우는 거예요. It seems that. That을 세우고 드디어 여기 주어 있죠. 여기 cranes랑 여기 주어는 이제 오는 거예요. The cranes, the cranes 오는 거예요. 그 다음 이제 the cranes가 주어기 때문에 동사가 나올 자리죠. 동사니까 이 to 부정사의 to be가 일반 동사로 다시 돌아올 차례예요. 그럼 뭐가 오면 될까요? Are 돌아오면 되겠죠. To 부정사를 해체한단 말이야. 해체하는 과정에서 to be에 있는 이 비동사가 여기로 와야 돼요. 일반 동사였다면 일반 동사가 와야겠죠. 비동사는 여기서 cranes 복수기 때문에 are이 와야 됩니다. 여기가 메인입니다. It seems that으로 바꿀 때. 그 다음에 alive는 그대로 오면 되겠죠. Alive. 뒤에는 있을 거고. 그래서 it seems that 바꾸는 방법은 it seems that 하고 이 cranes가 주어로 오고 the cranes가 주어로 오고 여기 to be 할 때 이 to 부정사에 있는 동사가 여기로 온다가 메인입니다. 하면서 공부하세요. 다음 삼 번. 어법상 틀린 것은 그는 is known, be known by 뭐뭐에 의해서 알려져 있다. be known by 나쁘지 않죠? be known by. 그래서 A is better known by 문제 없죠? 두 번째 B 그는 뒤에 보세요. massive fortune이라는 목적어가 있잖아. 근데 그가 물려 받았다. 그러면 was inherited 맞아요, 틀려요?
틀려요.
틀렸죠? 뭐예요?
음,
네, 뒤에 목적어가 있잖아요. inherited 상속받았다, fortune을 수동태가 오면 안 되죠. 목적어가 있는데.
수동태 오면 안 돼요. inherit가 상속받다예요. 이 자체가 상속받다예요. 수동태 오면 안 돼요. 목적어가 뒤에 있잖아. 답은 B가 되는 거예요. 이건 after이라는 애가 접속사든 전치사든 after 다음에 thinking 아무 문제 없죠? After thinking. 뭐 그 사이에 you are thinking이 뭐 생략됐겠죠. 주어 플러스 비동사가. 그 다음 D는 틀리면 안 되죠. Devote to 할 때 이 to가 전치사라서 devote to ing는 내가 맨날 외우라고 강조했어요. devote to ing는 devote oneself to ing, devote 명사 to ing예요. 이건 틀리면 이제 죽는 거예요.
음,
음. <laughs> 아, 꼭 알아달라고요. Had been 가정법 과거 완료. 원래는 if it had not been for 이렇게 had not been for 이렇게 되는 건데 if를 날리면서 had랑 it이랑 자리를 바꿀 수 있어서 had it 가정법 과거 완료예요. 이게 이건 좀 고급이에요. Had it 가정법 도치는. 어쨌든 had en 과거 완료니까 would have pp 너무 좋죠. 너무 좋다. Would have pp. Would have pp 현재 완료이자 be destroyed 수동태가 합쳐졌죠. 그들이 파괴될 것이다. 나쁘지 않죠. 다음 사 번. 이 본문에 있는 건가?
네. 네.
네, 사 번. 앞에 것도 본문에 있던 거야, 이거?
네.
삼 번.
네.
그래서 내가 이거 had en 이거 과거 도치된다고 설명했어?
아니요. 기억이 안 나요. 안 됐어요.
난 지금 읽을 수가 없어서 넘어갈게요. 사 번. 자, A. 뭘 물어보는 문제일까요? 한국은 차지되어졌다. 수동태를 물어보는 거예요. 문법적으로 뭘 물어볼지도 여러분들이 알고 계셔야 됩니다. B는 뭘 물어볼까요? Were forbidden. 학교는 금지되었다. 수동태를 물어보고 또 scholars 이게 주어인데 who 주격관계 대명사 were 수일치 맞고 또 scholars는 뭐예요? Were arrested 수동태 좋고 이걸 확인하라는 문제예요. 그 다음 C From the moment he heard that 해래 보니 had been had en 과거 완료랑 be discovered 발견되어졌다 좋고요. Couldn't stop stop ing 생각하는 것을 멈출 수가 없었다. Can't couldn't stop ing 좋고요.
다음 D. 이건 수동태가 중요해요. 그는 it, it!
맞죠?
목적어가 it이 있는데 purchased 수동태라니요. purchasing이라니요. 수동태 was가 없어야 되죠. 그것을 구매해야지. it이 있잖아. 그가 구매되어져요? 그가 뭐시 사람인데 구매되어져요? 오늘 짜증 오늘 짜증 농규. 네.
왜 배고파서?
스트레스 네, 스트레스 풀라고 화를 내야지 스트레스가 풀려요. 그래서 was가 사라져야 됩니다. it이잖아요. 목적어 수동태가 되면요. 제발요, 문법으로 물어볼 때요. 수동태가 되면요, 목적어 없어요. 아, 물론 수동태가 됐는데 사형식에 목적어가 있는 게 있지. 그걸 문법으로 왜 내요? 안 내요. 수동태는 낼 때는 목적어가 없는 걸로만 내게 돼 있어요. 원래 암묵적인 룰이에요. 그걸 어기는 선생님은 룰을 어기는 거야. 암묵적인 룰을. 진짜예요. 진짜 사형식 수동태를 문법으로 낸다? 그 선생님들은 미친 거예요. 그게 고, 고삼까지의 문법에서 내지 말자가 암묵적인 룰인데 한 번도 수능이랑 모의고사 안 나왔는데. 오 번. 어법이 바른 거, 그렇지 않은 거 두 개를 고르시오. 한 개만 고르고 싶은데. <laughs> 자, 나는 방문했어요. Exhibition을 방문하고 그 다음에 뭐 아이템이 어떤 아이템? 선택된 아이템. 이건 피피니까 selected. 바로 PP 다음에 전치사 명사 A 맞죠? PP. B는 about이라는 전치사 뒤에 명사 와야 되는데 what 명사절 좋죠? 불완전하지만 보면 되죠? He 주어 do 동사 do 뒤에 목적어가 없죠? 너무 좋죠? For his country는 가로니까 do 뒤에 목적어가 없잖아요. 아이고 두야. <laughs> 자, C. 그래서 뭐예요? This decision은 이 결정은 was 동사 was influenced 영향을 받는데 great라니요. great는 형용사인데 동사와 동사 사이에 수동태 사이에 무조건 뭐가 끼어들 수밖에 없어? 부사가 끼어들 수밖에 없죠. 네, be 피피 동사 사이에는 당연히 부사가 끼어들어야지. 그리고 부사인 뭐예요? greatly. greatly가 돼야 돼. 부사가 끼어들어야 되는데 형용사가 감히 동사 사이에 끼어든다니요? 그럴 수 없어요. Devote! Devote! To! ing! 하, 지금 진짜 스트레스 나오겠지 이건. Devote는 to 다음에 ing라니까요? Have been destroyed P P or P P 너무 좋죠? destroyed와 or이 P P destroyed or taken 너무 좋잖아요.
에휴, 육 번. 에휴. 육 번.
어, 근데 그래서 답이 뭐예요? 삼 번, 사 번.
집중 안 해! 그럴 수 있지.
그럴 수 있죠. 왜 그래요?
응. 저 이상한 거 알잖아요, 지금.
실수도 있죠, 뭐.
저, 저도 그래서 짜증낼 수 있잖아요.
아,
하루쯤 항상 천사같이 여러분들 다 봐주다가 하루쯤 저도 짜증낼 수 있잖아요. 맞아, 안 그래요?
항상 천사.
항상 천사처럼 여러분들에게 방글방글 웃으면서 친절하고 사랑스럽게 수업을 해줬잖아요. 하루쯤 짜증낼 수도 있는 거지.
수업합시다.
네.
반성하죠. 화 많건데요.
진짜? 오케이.
야, 삼십 분밖에 안 남았잖아.
어. 오.
도발하지 말라고.
오. 와! 자, 돼. <laughs> 주어가 없죠. 주격 관계대명사 that이에요. 아씨, 저쪽 방에서 다 들었겠다, 씨. 진, 진정해야지. 저쪽, 족발이 아니라 저쪽 반이에요. 저쪽 반.
그래서 오늘 도발 왜 이렇게 많이 하는데.
맛있겠다.
자, cranes가 있는데 base가 있죠. 보세요. 이제 보이죠? encircling이 맞죠? 꽃병은 둘러싸야 되죠. 목적어 있죠. 제발 ing 다음 목적어 있죠. 근데 아까 전에 encircling 다음에 목적어 없었죠. 왜냐면 encircle은 자동사로도 쓰이고 타동사로도 쓰이기 때문에. 근데 그것까지 알 필요는 없어요. 어쨌든 여기서는 꽃병은 둘러싸고 있어야 되는 거야. 무늬는 꽃병을 둘러싸게 돼요. 꽃병은 무늬에 의해서 둘러싸이게 있고 이걸로 장난질 칠 수는 있겠죠. 네, 육 번. 그 다음에 삼 번. seem 다음에는 to부정사, 저 보어, to부정사, to be alive. 이건 뭐 아까 전에 seem to be 할 때 그럼 아까 어떻게 바꾼다고요? It seems that the cranes are alive. 이렇게 되겠죠. 그럼 문법은 어차피 거기서 거기 도찐 게 찐이에요. With the money 가로치고 갑자기 가로인데 what? 뭐예요? 그 돈과 함께 what he spent on it. 여기는 뭐가 틀렸어요? 사 번.
대시돼야 돼.
왜 that이 돼야 되는데요?
Spend on 음,
그게 없어요.
네.
목적어가 안 와도 되잖아요.
그게 없어요.
네. 꾸며야겠죠? 어떤 돈? 그가 쓴 돈. spent 뒤에 목적어가 없죠. 목적어는 없어도 돼. 왜? what도 없어도 돼. 근데 뭐다? money를 꾸며야 됩니다.
근데 그럼 무엇이 되려면
이게 what이 될 수 있는 자리가 아니에요.
안 돼요.
네, money를 꾸며야 되잖아.
죽어도 안 돼요.
죽으세요. 그럼 될 수도 있어요.
왜 그래요?
안 된다고요. 근데 죽어도 안 돼요. 그럼 내가 뭐라 말해요? 안 된다는데 죽어도 안 돼요 하면 된다 할 수 없잖아요.
아니, 되는 게 있을 수도 있잖아요.
어, 여기서 안 된다니까 뭘 여기서 돼요? <laughs> 안 된다니까요. 아, 아, 아니, 아니, 여기서 안 된다는데 죽어도 안 돼요 하면 내가 어떻게 안 된다는데 여기서는.
네, 모를 수도 있죠.
여기서 죽어도 안 돼요 하면 안 되지 당연히.
잘못했어요.
네, seeing it 동명사니까 was 아까 한 거죠? 넘어갈게요.
이제 이 강의가 다른 외부 사람들이 보게 되면 이렇게 수업 안 하겠죠. 어차피 내가 우리 학생들밖에 안 보니까 이렇게 해야 돼요. 칠 번.
와.
와우. 이제, 이제 답, 답만 해야겠군. 이거는 밑줄을 안 쳐놨으니까.
그래요, 쌤. 다 해요.
이거 왜 다 해요? 이거 어떻게 다 해? 이거 밑줄 안 쳤는데 싹 다 처음부터 끝까지 다 읽을 수도 없는 거고.
아, 해요, 해요.
네?
해요.
네, 다. 음. 자, double price인데 어떤 double price라면 칸송이 paid it. 보세요. that은 관계대명사 price를 꾸며야 되는데 불완전해야 되죠. 관계대명사 that은요, price를 있잖아, 앞에 선행사. The price라는 가격을 꾸미려면 칸송이 지불한 돈이니까 it이 없어야지. 칸송이 the price를 지불하잖아. 근데 또 it까지 있으면 어떻게? it이 없어서 that 칸송 paid 뒤에 목적어가 앞에 나왔던 price겠죠. 답은 사 번입니다. 안 어렵네, 이거. That 칸송 paid. That 목적격 관계대명사 that이니까. 설마 가격이랑 칸송이 지불하다랑 동격될 리, 리가 없잖아요. 다음 팔 번. 아씨, 틀린 거 개수 이런 거 세상에 제일 극혐하는 건데. 팔 번. 음. 몇 개 틀렸는지 볼까요? 팔 번. 첫 번째. A. 또 보세요. 잘 보세요. 이번에는 vase가 앞에 왔죠? 보세요. 이걸 잘 봐야 돼. Vase가 앞에 왔죠?
네.
그럼 피피가 좋다는 말인 거예요. 뭐예요? 무늬. 무늬에 의해서 둘러싸진 vase. 그래서 A는 괜찮은 거예요. 이해됩니까? 그 다음 B. 맞아, 틀려요?
틀렸어.
왜요?
Bought.
왜?
간송이.
간송이. 예요. 간송이요.
음, 뭘걸요? 이거는 쪼잔하게 냈어요. 못 맞출 거예요, 이거는. 천구백삼십오 면은 명백한 과거 시점이죠. 근데 현재 완료를 쓰면 어떻게 해요? 명백한 과거 시점은 과거 동사인 bought. 이거는 영어에 대한 깊이 이해가 있어야 됩니다. 아니면 그냥 본문을 거의 외우다시피 하던가. bought가 돼야 됩니다.
뭐가요? 쌤, 다시 한 번만 더 알려주세요.
In 천구백삼십오 년은 명백한 과거 시점이죠. 명백한 과거 시점이 있을 때는 현재나 현재 완료를 쓸 수가 없어요. 현재 완료는 과거에서 현재까지인데 천구백삼십오 년이라는 시간 연도를 못 박았을 때, 중학교 때 연도를 과거를 명백한 과거 시점일 때는 과거 동사만 써야 되니까 칸송 bought가 돼야 됩니다. 현재 완료가 되면 안 돼요.
내가 틀린 것처럼 보여요.
네.
Train
Could have P P. C는 could have P P. No problem. 아까 전에 double the price 하도 많이 해서 refuse to 부정사. No problem. 다음 구 번.
그래도 한 개예요.
네, 답은 일 번. 어법상 틀린 것은
이거 삼 번이에요.
너무 쉽죠? The way가 주어인데 뭐예요? 여기까지 여기까지 괄호인데 또 나왔죠? Makes. 아까 called 이 번 이런 거 개 중요합니다. called는 명사를 끌고 다닌다 했죠? 이런 거 다 치면 안 돼요. Painting은 뭐예요? Were turned 수동태 좋고요. 그리고 knowing이 주어기 때문에 that부터 ashes까지 괄호고 knowing이 made가 동사예요. So that이 붙어 있으면 하기 위해서 너무 좋고요.
네, 맛을 보여드릴까요?
네, 열한 시에 보여주세요. 다음 문제 십일 번. 어, 십 번 했네?
번. 쌤, 쌤, 쌤.
네.
근데요, 그 오십 분에 오신다 했는데.
네. 네? 지금 몇 시인데요?
사십사 분.
아니, 마이너스! 육 분이면 충분해.
정말 오바까지.
음. 그럼 오십 분에, 어머니께서 오십 분에 오시면 어머니께서 한 오 분 기다리시면 돼.
네.
너희들이 공부를 한다는데 어머니께서 얼마나 즐거운 마음으로 기다리실까? 어머니께도 그런 즐거움을 줘. 오십 분에 마치고 오 분 정도 공부를 더 하고 나올 때 어머님들은 즐거워해.
우리 엄마가
재영이 어머님 즐거워해.
안 돼, 저희 어머니 오신 게 아니고 재현이 어머니.
어, 오케이, 열한 시까지 수고한다. 됐어. 다음 십일 번.
쌤 이런 거 너무 설레지 않아요?
아, 저는 surrounded pp 전치사 명사.
비 오는 날.
이건 뭐예요? 보호하기 위해서, 정체성을 보호하기 위해서. Stop ing 뭐뭐 하는 것을 멈추다. 뭐야, 이거 답할 게 없네. He knew that 그들은 뭐예요? 나 뭐야 이거 A B C D 다 없네? 이렇게 더 대충 하면 안 되겠다. 다시. 어, 여기다가 다 없네. 오케이, 인정. 다음 다시 surrounded by Korean art에서 둘러싸여진 전시회장. 아, 그래서 A는 안 된다. He did it. 그는 그것을 했다. 뭐 하기 위해서? 한국의 문화의 정체성을 보호하기 위해서. 얘는 to부정사의 부사적 용법. 그래서 된다. 그다음 그는 stop to부정사는 하기 위해 멈추다고 ing는 하던 것을 모으니까 모으는 것을 멈췄다. 아트를 모으는 것을 멈췄어. 왜? 이제는 안전하게 남아있거든. 그러면 한국에 안전하게 남아있는 건 뭐예요?
D는 뭘 나타내요?
그거 작품, 얼 작품들.
앞에 나오는 거 뭐? art죠?
네.
음. 앞에서 art를 모으는 걸 멈췄죠.
네.
왜냐면 art가인데 단수는 뭘 써야 돼?
예.
it. 제가 맨날 설명하죠. 단수는 it, 복수는 they.
쌤, 근데요.
네.
쌤 앞에요. A가 안 된다는 게 A가 답이라는 거예요.
맞다고요, 법상으로.
뭐.
A, A는 안 된다, B는 된다 이랬잖아요.
그래, 아, 법상 맞다고요. 아무 문제, no problem, no problem. 드디어 문제가 생겼다고요.
잘못했어요.
아, 잘못할 것까지는 없어요. 뭐야 이거, 이건 족밥 문제. Be able to 동사 뭐야 이거, 장난치나 이거는. 이 답은 오 번. 이런 걸 고이 문제 낸다니. 다음 문제. 어법에 맞는 표현으로 고르시오.
사 번.
Decide는 to부정사만을 목적으로 취합니다. 외우셔야 됩니다. decide는 to부정사만을 목적으로 취한다. 오, 사 번이라니요?
틀렸다.
음.
잘못 봤어요.
그 다음 devote to ing. 음, 너무 족밥 문제. 뒤에 would have pp 가정법이 있는데 would have pp 다음 앞에는 뭐예요? 과거가 아니라 과거 완료를 써야겠죠. 답은 이 번이 너무 쉽죠?
쌤, 이거 저 완전 대박 어이없어요. 이거 봐요.
어, 안 볼 거예요. 네.
네.
would have pp 뭔데?
봐봐요. 고 사람이 여기 쳐놓고 답을 여기 썼어요.
그럴 수 있지.
쌤, 맞대요.
네. 네?
맞대요.
기다리라고 하세요!
쌤,
다음 십이 번.
쌤.
어, 십, 오, 십오 번까지 지금 삼 분이면 되는데. 십이 번.
그럴 리가. 정말요?
네. 많이 말고.
만약 아니라면 어쩌시요?
따라간 일 분 컷 가자.
어, 많이 말고, 뭐. 자. At ten times the price 좋고, stop stinking 좋고, were defeated.
답만 봐요.
일본이 패배되었을 때 좋고, 그것은 뭐였다? has national treasure라고 지정해, 지정돼.
돼요.
돼요.
돼야겠죠. 그럼 has been designated가 돼야겠죠. 그래서 has been이 돼야 됩니다. 지정되어야 돼요. 그래서 사 번입니다. Commit, 아까 commit 있죠? Commit는 아까는 commit, devote도 마찬가지고 commit도 commitment도 헌신이란 뜻이잖아. To ing, no problem. 좋습니다. 오 번도 별표 쳐놓으세요. Commitment도 헌신 마찬가지입니다. 헌신, 약속, 신념. 십삼 번. 오! 틀린 거의 개수를 고르시오. 개 많이 틀렸네. 아까 cannot help 뭐예요? ing였죠? ing가 아니니까 A는 틀렸네요. admiring이 돼야 됩니다.
자, B. 맞아요, 틀려요? B.
틀렸어요.
왜 틀렸는데요?
이게 그냥 depict.
네, 그들은 묘사가 된 게 아니라 뒤에 있잖아요. scenery. 아름다운 경치를 묘사해야죠. 그럼 수동태가 없어져야죠. are 없어져야 됩니다. C. 맞아요, 틀려요?
틀.
어디가 틀렸는데?
이거
네. 이러한 네, 만든다.
ing.
그들이 look 어떻게? inviting이 무슨 뜻이야? 매력적인이 돼야죠. invited가 아니라 inviting하게 만들어야 돼요. inviting 매력적인. 음. inviting하게 만들어야 돼. 매력적으로 보이게 만들어야 돼. inviting이 돼야 돼요. D 맞아요, 틀려요?
어디?
네, 앨범이 수동태가 돼야 되잖아. 수동태 꼭 시험에 나옵니다. was burned. 태워져야죠, 수동태. 다 틀렸네, A, B, C, D.
어, almost는 그냥 없어요?
Almost는 있어야죠.
그거는 있어요.
어. Was almostly burned.
아,
음. 그 다음 뭐예요? knowing이 주어라 했지, 아까 전에. 뭐라는 거? 여기까지 ashes까지 하고 내가 made가 동사, me가 목적어, feel이 made 때문에 동사 원형. Feel very sad. No problem. 답은 A, B, C, D 네 개. 사 번.
우와, 답을 맞췄다. 그럼 쌤 동그라미 쳐야 돼요. 틀렸다.
당연히 틀렸다 생각해야지. 십사 번.
답은 맞는데.
음. 어, 사 번.
운동 실력이야.
실력 아니야!
쌤 실력이라며요.
쌤이 실력이라 해놓고 지금.
음, 그것도 맞는 말이긴 해요. 자, 여기서 that부터 me까지죠. 나를 인상을 주는 거. Impressed me. 목적어가 있잖아, me. 목적어가 있는데 수동태라니요. Impressed. 목적어가 있는데.
일 번.
그 다음에 뭔데 뒤에는? Couldn't have 피피는 뭐예요? 할 수 있었다고. Should have 피피는 뭐예요? 하지 마라 했었어야 되는데 못해서 유감이다잖아. 그러니까 뭐예요? 그 돈과 함께 써가지고 한 송을 살 수 있었다가 돼야 되죠. Should have 피피는 살 수 있었는데 못해서 유감이다예요. 살 수 있었다니까 could have 피피가 돼야 되고요. 아까 전에도 말했지만 double price 하기 전에 지불한 게 먼저죠. 먼저기 때문에 과거 완료인 had paid가 돼야 됩니다. 정답은 일 번. Last 십오 번. 제가 이거 천 번을 말했죠. 일 번. 일 번 답하면 진짜 망해요. Called 하고 명사 나온다 했죠. 뭐라 불리는 베이스. Called입니다. Calling 다 치면 이제 끝나는 거죠. 네, 그 다음에 두 번째 거. 뭐예요? 패턴. 패턴은 base를 encircled 하면 안 되죠. Encircling 해야 되죠. 하도 많이 나온다. 세 번째, could have pp. 아까 너무 좋죠. 사 번, 삼 번. 살 수 있었다. Could have pp. 그럼 사 번은 왜 틀렸어요? The double price. 뭐가 틀렸는데?
이건 좀 미, 이건 미친 문제예요.
Double the price.
Double the price랑 the double price냐, 이건 시험 내 미친놈이. 나도 이거는 모르는 미친, 미친 문제. 하지만 우리는 the double double the price. 떠더프 이렇게 해요. 떠더프.
떠더프.
네.
떠더프.
뭐예요? Of 전치사인데 kind of 전치사인데 it is 뭐예요?
Apostrophe S.
네, apostrophe s가 없어. it is라니요.
아하.
전치사 뒤에 문장이 와버리면 어떡해요? 네.
일, 이, 삼, 사, 오.